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민호입니다. 그림을 처음 그릴 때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인체 그리기예요. 인체를 그릴 땐 비율, 근육의 움직임, 체형 등등 많은 것을 신경 쓰면서 자연스러운 포즈를 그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인체를 그릴 때 효율적이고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 도형화를 통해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도형화는 그리려는 대상의 구조를 육면체, 원기둥, 원뿔 같은 도형으로 쪼개서 바라보고 그림에 적용시키는 거예요. 도형으로 물체를 바라보는 능력을 키우면 좀 더 정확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고, 인체 같은 경우엔 비율이나 무게중심을 잡을 때 실수가 줄어들어서 수정하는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어요. 지금부터 인체를 전체적으로 어떻게 도형으로 나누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명을 위해서 다들 쉽게 따라 그릴 수 있는 포즈를 가져왔어요. 이제 이 사진 쪽에 여자를 도형으로 옮겨볼게요. 가장 먼저 달걀로 머리의 위치를 잡아주세요. 머리통을 그릴 때 모양뿐만 아니라 머리의 기울기와 보는 시선의 각도까지 십자로 표시해주면 됩니다. 아주 살짝 고개를 숙이고 있으니까 십자 모양도 살짝 아래를 향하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목은 원통으로 붙여줄 건데 어, 옆에서 봤을 때 머리통이 이렇게 생겼으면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에 이렇게 목을 붙이면 안 돼요. 이 부분은 가장 뾰족한 부분은 턱이 될 부분이거든요. 여기에 목이 위치하게 붙여주셔야 돼요. 이런 이음새 부분들도 생각을 해줘야 도형화 작업에 의미가 생깁니다. 정면이니까 그냥 이렇게 바로 밑에 목을 붙여줄게요. 그리고 몸의 중심이 될 가슴과 골반은 육면체 모양으로 잡아주세요. 가슴은 거의 정면이 보이니까 옆면이 아주 살짝만 보이게 되겠네요. 척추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골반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앉아있는 자세니까 골반의 앞면이 살짝 위를 바라보게 되겠죠? 가슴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어깨의 윗면은 얼만큼 보이는지, 골반의 앞부분이 위를 향하고 있는지, 골반의 뒷부분이 위를 향하고 있는지 등등을 파악하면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자세에 따라서도 기울기가 달라질 수 있지만 원근감에 따라서도 높이가 달라질 수 있는 점 기억해 주세요. 이제 팔을 그려볼게요. 팔은 원통 형식으로 그리는데 신경 써야 할 부분은 어깨의 위치예요. 몸통을 육면체로 그렸다고 육면체 모서리가 어깨로 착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팔을 번쩍 들면 이렇게 어깨도 함께 올라가잖아요. 그걸 그림 그릴 때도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관절의 움직임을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만약에 팔을 들고 있다고 이렇게 여기서부터 그리면은 되게 마네킹처럼 어색한 그림이 되겠죠. 만약에 움츠린 자세라면 어깨도 앞으로 모아주고 팔을 들고 있다면 어깨도 함께 올라가야 하는 게 맞겠죠. 사진 쪽에서는 그냥 차렷하고 있으니까 원래 어깨가 있어야 할 위치에 그려줄게요.
여기서부터 원통으로 팔을 붙여줍니다. 손은 손바닥과 손가락을 나눠서 대략적인 포즈만 표시해줄게요. 다리는 어깨의 움직임과는 다르게 골반의 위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골반 끝에 다리도 마찬가지로 원통으로 그려줄게요. 이 원통 끝 부분이 가랑이 쪽이 되겠죠? 발은 약간 미끄럼틀 같은 육면체로 그려주세요. 이렇게 도형화로 뼈대를 잡은 후에 위에 살을 입히고 옷을 입혀서 스케치까지 완성할 수 있어요. 근육의 모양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또 그 부분만 설명하는 영상을 따로 만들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엔 조금 더 어려운 자세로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달걀 모양으로 머리의 위치를 잡아주고 십자로 얼굴의 방향을 표시해주세요. 아래로 숙이고 있는 측면이니까 이런 식으로 십자가 생기게 되겠죠? 그리고 머리통에 원통 모양으로 목을 붙여주고 육면체로 가슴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가슴의 앞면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어깨의 윗면은 얼마만큼 보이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겠죠. 그리고 척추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고 골반의 앞면이 엄청 많이 위로 향하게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원근감에 따라서도 골반의 기울기가 달라질 수 있다고 한 게 이런 거예요. 이 사람을 정면에서 봤을 땐 골반의 기울기가 바닥과 수평하게 될 텐데 지금은 왼쪽 골반이 시야에 더 가까워지면서 이쪽과 이쪽의 높낮이가 그림상에서는 달라졌죠. 이런 부분도 생각하면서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움츠리고 있어서 어깨의 위치가 안으로 말려 있어요. 그대로 차렷한 자세라고 한다면 어깨의 위치가 여기가 되겠지만 앞으로 모여 있으니 여기서부터 어깨가 시작하게 되겠죠. 그리고 손바닥의 위치는 대략적으로만 잡아줄게요. 다리도 원통으로 위치를 만들어줍니다. 발등은 미끄럼틀 모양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어려운 포즈도 세분화해서 쉽게 그림으로 옮길 수 있겠죠. 그리고 도형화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예를 들어 팔은 이렇게 원통으로 그렸는데 원통에 줄무늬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줄무늬가 그려지겠구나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쪽은 여기가 더 튀어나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생기겠구나.
이런 점을 통해서 옷을 입었다고 생각했을 때 옷주름을 이 돌아가는 방향에 맞춰서 그릴 수도 있고, 팔찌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돌아가는 줄무늬에 맞춰서 팔찌를 이렇게 그려서 넣어줄 수도 있겠죠. 오늘 이렇게 도형화를 하는 방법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번 영상을 토대로 다음 영상에서는 그림 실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크로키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도형화가 왜 필요한지 그 이유와 장점에 대해 더 이해하기 쉬워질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나 더 설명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일러스트레이터 민호였습니다.